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시카고 한인 정신건강협회의 두 번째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박원정 피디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한인정신건강협회가 주최한 제이 회 한인정신건강 컨퍼런스. 올해의 주제는 너도 떨고 있니? 누구나 경험하는 불안과 스트레스의 극복을 테마로 열렸습니다. 정신건강 분야 전문가들과 학생 일반인 등 백여 명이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 참석했습니다. 주제 강사인 최금형 임상심리학 박사는 이민사회에서의 스트레스는 이중고, 불안의 생각은 마치 스폰지 같다며 스트레스 불안의 돌봄 키포인트를 강조했습니다. 영상으로 정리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내 생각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책임을 지고 어, 나와 맞게, 내 가치관과 맞게, 내가 생각하는 나와 미래와 삶과 세상과 꼭 맞도록 항상 점검을 하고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세상에 어겐 또 너무 정보가 많아서 이 생각 저 생각 저 정보 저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냥 들어오게 내버려 둡니다. 참 위험한 거죠. 이런 면에서는. 어, 그래서 어떤 정보가 들어오든지 내 생각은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 점검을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셔서 나는 이렇게 생각하기로 한다. 그렇게 결정을 내셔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어, 나를 돌보면서 어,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거, 어, 이민 생활이 제이의 기회이기 때문에 어, 과거라든지 아니면 어, 옛날에 있었던 일들 같은 것들이 한꺼번에 다 이렇게 지워질 수도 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남아서 나를 가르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어, 두 번째 거 내면 자아를 늘 돌아보시면서 어, 시간을 가지시고 어, 그게 진짜 의식적으로 느껴지는 슬픔이건 의식적으로 느껴지던 죄책감이건 어, 불안이건 한번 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고.
어, 피하기보다는 어, 그리고 지금 내가 어, 답을 가지려고 만들려고 너무 노력하시기보다는 어, 지금은 답이 없더라도 답을 찾아가겠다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칼 융이라는 그 심리학자는 우리의 정신건강은 애매모호한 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애매모호한 게 너무 많고 그리고 black and white, 흑백이 아닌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자꾸 흑 아니면 백, 그게 내 마음을 안정시키니까. 근데 돌아보면 모든 것, 많은 것이 gray area, 회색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호한 것, 모르는 것을 참을 수 있는, 그냥 참는 것이 아니라 찾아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어, 이겨나가시는 것이 좋고요. 우리가 불안할 땐 참 외로움이 커지는 거, 혼자인 것을 너무 많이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때에는 내가 혼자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주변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과 공감을 하고 그리고 서로 챙겨주고 주고받고 사랑을 주고받고 그런 것이 이제 중요한데, 서로 동병상련, 말을 안 해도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왜냐하면 어, 앞, 웃고 싶어도 상대방들이 식구들, 상대방 식구들이 웃을 때에는 괜히 마음이 썰렁해요. 나는 이렇게 힘든데 웃음이 나올까? 아, 그리고 내가 울 때는 아, 내가 울면 또 저 사람이 또 힘들어할까? 울지도 못하고. 그래서 식구들도 점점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다 아니까, 너무 아니까 웃을 수도 있고 울 수도 있고 너무 마음이 편하신 거예요. 서로 공감하고 나누고 사랑하고 그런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간, 불안에는 하고 시간하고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어, 경험하셨을지 모르지만 불안할 때는 시간이 혹시 수축되는 건 느끼시나요? 지금이 아니라 미래가 내 앞으로 다가와서 나는 이미 졸업도 못했고 나는 돈도 없고 직장도 없고 그런 미래가 다가와서 나를 살지를 못하게 하는, 지금 이 순간 이 시간을 가질 수 없게 합니다. 근데 어, 절대적인 진리는 어, 내가 가질 수 있는 건 시간밖에 없는 거죠. Lifetime, 어, 삶에서. 그리고 또 하나는 one at a time.
어디 다 가고 싶으셔도 못 가십니다. 여기 계시면 결정하신 거예요. 그죠? One at a time. 하나에 하나밖에는 생각, 장소, 다른 데 가실 수 없고 여기가 바로 선택하신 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알면 너무 많은 생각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고 너무 많은 미래를 갑자기 결정지으시려고 하고 그럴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불안이 생기는 거겠죠. 못하니까. 그럴 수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요즘 세대의 시대에 가장 중요한 멀티태스킹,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칭찬을 하고 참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도움이 되고 좋죠. 근데, 어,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에 하나밖에 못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받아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순서를 정해서 무엇이 중요한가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따라서 그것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시간이 시작했고 끝났고 시작했고 끝났고를 따라가시고, 이것저것 하게 불안할 때 여러 가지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시죠? 이걸 하려고 하는데 딴 생각나고, 그거 하려고 하면 저거 하는 거 생각이 나고. 그래서 시간과 좋은 관계를 맺으셔야 됩니다.
제이 회 한인정신건강 컨퍼런스에 대한 김영옥 회장의 설명을 담았습니다.
올해는 불안과 스트레스인데 한인들이 가장 많이 겪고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주제를 하자라고 이제 결정을 했고, 그래서 두 분의 주제 강사 분을 모셨어요. 최금형 박사님은 어, 임상심리학자로 일 세들이 많이 겪게 되는 그런 불안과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떤 therapist로서의 어, 접근을 하셨다면, 우리 로란 신 박사님은 의학 전문으로 일 점 오 세, 이 세들이 많이 겪게 되는 불안과 스트레스에 대해서 약간의 이제 약 처방이라든지 전문 그 의사로서의 접근 방식을 하셔서 일 세와 일 점 오 세, 이 세 가정에서 일어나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또한 질문을 통해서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워크샵은 우리가 이번에 여섯 개 워크샵을 준비를 했고요. 불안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이들이 겪는 불안, 그다음 부부와 가정 내에서 불안과 또 남자들만의 불안. 근데 이 불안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의 불안도 다른데 또 예술을 통해서 자기 돌봄을 통해서 첫 번째 주제 강의는 좀 더 이론적이고 우리가 이해하는 거라면, 두 번째는 좀 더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로 우리가 워크샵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시카고 한인정신건강협회는 상반기에 워크샵, 하반기에 컨퍼런스를 개최하며 한인사회의 정신건강 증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홈페이지를 통해 전문 상담가와 내담자의 교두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